네, 안녕하세요. 국어를 담당하고 있는 윤미라 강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 이름 들어보셨나요? 그래도 조금 유명해졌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자, 다, 제가 양재고 친구들하고 수업을 한 지도 지금 좀 오래됐는데, 어머, 어, 말을 안 듣네요. <laughs> 네. 자, 양재고 친구들이랑 수업한 사진을 제가 예전에 한번 어, 기념으로 좀 찍어달라고 조교한테 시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뒷모습, 앞모습 찍는 거 애들이 싫어해가지고 <laughs> 이제 뒷모습만 찍은 거 어, 여러분 보여드리면서 어, 일단 예전부터 양재고 친구들 일, 이, 삼 학년까지 다 가르치면서 뭐 울고 웃고 했던 것들 많은데 올해도 어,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하면서 좋은 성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일단, 일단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양재고 국어시험 어떻게 출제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어, 학교 시험 특성 좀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내신 대비 어떻게 어, 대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 국어 수업 안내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교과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어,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새로운 교과서가 도입이 됐죠. 그래서 그 전에 배웠던 교과서는 이제 아무 소용이 없게 됐어요. 그래서 새로운 교과서는 어, 천재교육 국어, 네, 김수학 선생님인데 이제 국어 선생님인데 이름이 김수학이에요. <laughs> 중, 중동고 선생님인데 어, 교, 그 집필을 하셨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일, 이, 삼, 사 이렇게 요 내용을 일 학기 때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전에 이제 공통 그 한 그 책 안에서 일, 이 학기를 다 배웠었는데 이번에 두 책으로 나눠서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그냥 작품이 조금 달라지고 그 다음에 지문이 조금 달라지고 그런 것이지 요소들은 그냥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일 단원에서 지금 첫 번째 이제 문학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배려하면서 소통하기는 화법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단원이 뭐 문법이랑 쓰기 뭐 이런 거 들어가고 삼 단원이 이제 전부 다 문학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사 단원의 문법이랑 이제 토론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게 되는데 일 학년 때 이 여러 가지 영역 중에서 중요한 게 뭐냐 이렇게 얘기하면 문학이랑 문법이 일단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게 비중을 좀 많이 차지합니다. 그래서 중간고사는 대부분 문학 중심, 뭐 기말고사는 문, 문법 중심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선생님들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똑같이 나가면 너무 좋겠지만 이렇게 듬성듬성 필요한 것만 이렇게 뽑아서 나가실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제가 그냥 예상해 보는 바로는 여태까지 흐름으로 봤을 때 중간고사는 아마 문학을 조금 중점적으로 하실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문학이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서 저거 하나로만은 좀 부족하니까 여기서 조금 뽑아서 온다든지 선생님 이제 둘로 나눠가지고 한 선생님이 수업하시고 또 다른 선생님 수업하시고 이러면 좀 나눠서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문법은 지금 여기 문법 요소가 들어가고 이쪽에 올바른 발음과 표기가 들어가는데 어, 나눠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중간고사 때 나눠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기말로 다 몰아서 이거를 다 내실 수도 있어요. 일단 여태까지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 뒤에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문항 구성을 좀 보시면요. 이천이십, 아, 범위를 좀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일 학기 중간고사 범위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문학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읽기 쓰기가 조금 들어있어요. 이게 그 전년도로 들어가면 이렇게 더 많아져요. 그래서 일 학기 중간고사는 문학 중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중간중간에 뭐 읽기나 쓰기나 독서 같은 게 조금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기말고사는 이제 아까 문법 중심입니다. 그래서 여기 문법, 음운, 변동, 한글, 맞춤법, 형태소, 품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지금 교과서에 사실 다루는 내용은 아니에요. 일 학년 그 범위 안에서는 음운의 변동, 그다음 문법 요소 이렇게만 진행이 되거든요. 그런데 형태소하고 사실 품사를 알아야 저거를 이해하기가 더 쉬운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 프린트를 제공을 해요. 이거는 여태까지 계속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도 그렇게 하지 않으실까 생각은 하는데 교과서랑 상관없이 학교 프린트로 나가는 거니까 이렇게 비중을 좀 많이 차지하게끔 진도를 나가는 편이고, 그다음에 뭐 교수 갈래는 아까 앞에 있었던 문학 조금 들어가고요. 그리고 독서나 듣기 말하기. 근데 요게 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험 문제 안에서. 그리고 기말고사 때 또 듣기 말하기, 문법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문법은 그때는 더 아마 많았었어요. 그래서 어, 연도마다 조금씩 달라지기는 하지만 중점적으로 보는 것이 중간고사는 좀 문학, 그다음에 기말고사는 좀 문법이 중심이다. 그래서 내가 이월에 좀 국어 공부를 하고 싶은데 뭘 해야 되냐라고 하면 문학이랑 문법을 좀 중심적으로 공부를 하면 아마 내신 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문법을 너무 다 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면 음운의 변동, 음운이라는 파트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문법집을 참 딱 사면 뭐 품사 뭐 다 있거든요. 그중에서 음운을 좀 공부를 하시면 중간고사 때 좀 도-, 기말고사나 중간고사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문항 구성을 좀 보여드릴 건데 중요합니다. 이게 학교 시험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따라서 내가 어떻게 이제 임해야 되는지가 달라지거든요. 어떤 학교는 객관식 문제수가 되게 적은 학교가 있고 어떤 데 되게 많은 학교가 있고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십 문항이에요. 객관식이. 적은 편이 아니죠. 그러니까 오십 분 안에 다 풀어야 되는데 시간이 조금 부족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서술형이 지금 이 문항, 그러니까 좀 적은 편이에요. 많은 학교들은 여섯 개, 일곱 개 출제가 되기도 하는데 어, 양재고는 지금 이제 서술형 두 문항 출제가 됩니다. 전년도랑 좀 비교를 해보면 좀 줄어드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서술형이 이천이십이 년에는 칠 대 삼이었는데 그 다음에 팔 대 이 이렇게 됐다가 작년에는 이제 구 대 일까지. 그래서 서술형 비중을 좀 줄이고 그 다음에 객관식을 좀 문항수를 늘렸어요. 보시면 아시겠죠? 그래서 요 기조가 만약에 계속 간다라고 하면 어, 수능형 문항. 그래서 예전에는 사실 보기 있는 그 문제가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양재고에. 그래서 어, 애들한테 얘기했을 때 진짜 잘 외우면은 맞을 수 있는 시험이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이제 조금 난이도가 향상이 되면서 객관식 이제 문제를 조금 잘 풀어야지 점수가 이제 잘 나오는 그런 구조가 됐어요. 이런 서술형이 좀 많았을 때는 서술형 때문에 조금 고전하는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일예로 제 치-, 학생 중에 선생님 저 다 맞았어요 라고 전화가 왔어요. 시험 바로 보자마자. 근데 다음에 시-, 실제적으로 성적표를 받아보니까 삼 등급이 나온 거예요. <laughs> 왜 그랬을까요? 이 개-, 서술형에서 십이 점이 까였어요.
그게 뭐냐면 뭐 맞춤법 틀려서 까이고 뭐. 그러니까 남자 학생이었는데 그 친구들은 이제 이 서술형의 어떤 그 채점 기준이라는 게 좀 불명확하다고 생각했, 그러니까 그걸 잘 몰랐으니까 그냥 막 쓰다가 다 맞았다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틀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조금씩 줄여서 이제 객관식이 이렇게 비중이 많아지면서 그런 서술형 때문에 점수가 많이 꺾이는 경우들은 좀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수능적인 것들의 감각이 좀 더 있다, 그리고 꼼꼼하게 다 외우는 걸 잘한다라고 하면 더 좋은 시험이라고 볼 수 있어요. 서술형이 조금 줄어들었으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문항 어떻게 되어 있는지 배점이랑 이런 거 보여드릴 건데, 자, 이 중간고사 때부터 기말고사, 이 학기 기말고사까지 똑같습니다. 근데 문항 수는 조금 달라질 수 있는데요. 근데 점수 비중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삼십 문항인데 더 많으면 <laughs> 많아졌지 적어지진 않아요. 그래서 빨리 정확하게 푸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특징. 양재고 시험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 하면 모두 고르시오입니다. 이것 때문에 애들이 애를 먹어요. 그러니까 아까 서술형보다 객관식이 조금 더 까다롭고 좀 어렵다고 얘기한 이유는 모두 고르시오 때문에 틀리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이 모두 고르시오는 내가 두 개 고르시오하고 또 달라요. 그러니까 두 개 고르시면 두 개가 명확하기 때문에 두 개 딱 찾으면 되는데, 모두 고르시오는 얘가 두 개인지 세 개인지 내가 두 개 고르고 이것도 맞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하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 선택지가 맞는지 아닌지 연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건 제가 오엑스 연습으로 계속 시킬 것인데, 이제 그렇게 출제가 된다. 근데 꽤 많습니다. 작년에 어, 일 학기 중간고사 같은 경우에는 네 문제, 기말고사는 일곱 문제 나왔어요. 엄청 많죠? 그리고 세 문제, 다섯 문제. 근데 대부분 여기서 틀려요. 다른 하나씩 틀린, 물론 거기서 틀린 친구들도 있죠. 근데 공부를 좀 잘하는 친구들 중에서도 아, 선생님 하나 틀렸어요 하면 거의 이제 모두 고르쇼에서 틀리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 잘 잡으면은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외부 지문을 활용하는, 네, 외부 지문 활용하는 그런 문제들이 좀 나오는데, 양재고가 예전부터 예, 외부 지문이 많이 나오는 학교는 아니었거든요. 심지어 하나도 안 나올 때도 많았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교과서만 열심히 공부하면 점수 잘 나온다라고 할 수 있는 학교였는데, 어, 아까 객관식에 힘을 조금 주시기 시작하면서 이제 다른 작품을 좀 넣고 뭐 보기도 많이 넣기 시작하고, 그래서 이렇게 좀 변했어요. 그래서 일 학기 중간고사 때도 기말고사 때도 한 세 지문에서 한 두 지문 정도 외부 지문들이 출제가 됩니다. 근데 이게 아주 특이한 작품들은 아니에요. 다행히. 어떤 선생님들은 정말 제가 상상도 못할 이상한 것들을 가지고 오셔서 문제를 내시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런 건 제가 이제 언급을 해서 애들이 어느 정도 알고 있어서 음, 풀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작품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뭐 어렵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아까는 이천이십사 년도 걸 보여드렸고요. 자, 요거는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이렇게 출제가 됐다. 어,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외부 토로 지문 이런 것들은 선생님이 이미 언지를 해주세요. 나 외부에서 지문 낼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내시는 경우들이기 때문에 어, 외, 토론도 외부에서 나와 이렇게 너무 당황하실 필요는 없고, 이거는 그런 얘기를 안 해주면 그냥 교과서에서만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대부분 문학에서 연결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왜 이렇게 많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선택지에서 이제 그게 쓰이면 이렇게 좀 많게 보일 수는 있죠. 근데 거의 한두 지문 정도만 출제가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것들 정리해보면 객관식 문항수가 많으니까 시간 분배 좀 주의를 해야 된다. 그리고 내용 이해 문제 비중이 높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어, 외부적인 것들을 가지고 와서 막 심화적인 문제를 내는 것보다도 그 교과서 안에 있는 거 가지고 이제 내용 이해를 하는 문제들이 대부분이 출제가 되기는 해요. 다는 아닙니다만. 자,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은요. 어휘 문제가 항상 출제가 돼요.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정도. 근데 이거는 사실 외우지 않으면 틀리거든요. 사전적 의미를 물어봐요. 그러니까 사전적 의미면은 그거의 뜻을 정확히 알고 있지 않으면 틀릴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좀 암기하는 것도 좀 필요한 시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단답형도 예전에 있었어요. 예, 한 삼 년 전, 사 년 전에는 단답형으로도 출제가 됐었는데 어, 요즘엔 없더라고요. 요즘엔 거의 대부분 이제 문제가 어, 많지도 않기 때문에 적어서 한 서술형으로 출제가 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연습을 하긴 해야 되죠. 십 점을 놓칠 수는 없으니까요. 자, 그러면 한번 사례들을 좀 보여드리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기의 외부 작품과 비교 감상하는 문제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고정이 뭐 상한 영혼을 위하여, 뭐 우리가 눈발이라면 이런 작품들은 실제로 학교에서 배우지 않고 그냥 시험 문제 딱 받았을 때 봤던 그런 작품들입니다. 그래서 앞에 지문에 있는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웠던 작품이랑 비교해가지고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선택지 길이 보면 그렇게 짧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들을 다 어, 꼼꼼하게 어, 뭐는 맞고 뭐는 아니고 이런 것들을 다, 다 비교할 수 있어야지 맞출 수 있는 문제라서 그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배점이 꽤 높아요. 삼 점 구 점이거든요. 뭐 거의 대부분 제일 높은 점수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요거 맞추면은 좋겠죠. 자, 근데 제가 이제 적중했다 이거 보여드리는 건데 여기서부터는 저기 여기서부터는 <laughs> 제 자랑일 수도 있어요. 자, 이게 과제물이나 아니면 시험 대비 자료 이런 것들에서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점쟁이는 아니에요. 그래서 무조건 이거 나와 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거의 가능성이 높은 것들을 뽑아줄 수는 있겠죠. 아무래도 애들 머릿속에는 없지만 제 머릿속에는 있으니까요. 그래서 과제물에서 이렇게 상한 영혼을 위하여를 본 적이 있고 요거 이렇게 출제가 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우리가 눈발이라면이라고 하는 작품도 사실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요것들은 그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되게 낯선 그런 작품은 아니다. 그래서 공부했고 그다음에 숙제를 잘 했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것도 외부 지문 적중했던 거 보여드리는 거고요. 요거 국어. 요거는 애들이 모르는 친구들 많았어요. 이 앞에 거 같은 경우는 사실 어디서 봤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도 있었는데 이거는 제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정리 한번 해줬었는데요. 요게 그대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선택지에다가 아까는 보기나 이런 거에 적용을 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선택지 안에다가 이렇게 넣는 경우들이 있어요. 많이 출제가 되지는 않는데 한 문제 정도 이렇게 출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다. 요것도 대비를 해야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과제물 문제에서 이렇게 화자의 정서랑 비슷한 거 찾는 거 이런 거 연습했었고요. 그리고 표현 방법. 이 선택지에 다른 작품이 출제가 될 때 기준이 두 개입니다. 형식 비슷한 거 찾는 거랑 내용 비슷한 거 찾는 거. 근데 앞에 게 이제 내용 비슷한 거 찾는 거였고요.
앞에 게, 자, 정서 내용 비슷한 거 찾는 거였고, 이제 표현 방법 비슷한 거 찾는 거, 이렇게 유형이 출제될 수 있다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선택지에서 모두 고르시오. 아까 모두 고르는 문제 유형이 제일 중요하다, 제일 특징적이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모두 고르면 여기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래서 보기에서 모두 찾거나 아니면 선택지에서 아예 진짜 어, 여러 개를 찾거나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네, 요것도 문법에서도 나와요. 그러니까 앞에 거는 지금 뭐 이유의 뭐 구성 요소 해가지고 비문학적 요소라든지 아니면 문학적 요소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문제가 출제가 되기도 하는데 문법에서도 이렇게 여러 개 찾는 것들이 나와요. 심지어 이게 길잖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길게 하고 또 여러 개 찾는 거기 때문에 어, 난이도가 조금 높은 편입니다. 자, 그럼 모두 고르시오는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느냐 하면, 자, 왼쪽에 보면 제가 오엑스형의 테스트를 만들어 놨어요. 이거는 이제 수업을 제가 오늘 진행하면 다음 주에 와가지고 똑같은 그 내용을 가지고 시험을 보게 되는데, 이 오엑스를 하다 보면 어, 선택지 하나하나의 맞고 틀림을 좀 연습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두 개가 맞았는지 세 개가 맞았는지 그런 걸 따지는 게 아니라 이 선택지가 맞는지 아닌지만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으면 모두 고르시오 문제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정확도가 조금 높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좀 연습을 시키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문법 같은 경우 조금 복잡하게 나온다고 했는데 서술형이 나오기도 하고 모두 고르시오가 나오기도 하고, 근데 문법은 내가 정확하게 그거를 써낼 수 있어야지만 그런 문제를 풀 수가 있기 때문에 문법 테스트지 다 주관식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발음도 써보고 무슨 표현법이 쓰였는지도 써보고 이렇게 해야지만 그 문제를 풀 때 좀 난이도가 어, 그렇게 높게 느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제가 신경 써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기를 활용한 문제도 이렇게 출제가 된다. 이거 일명 그 수능형 문제라고 하는 그런 유형들이에요. 그래서 보기를 이렇게 주는데 이거는 외부 작품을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외적 준거라고 해서 비문학적 요소, 그러니까 어, 작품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작가와 관련된 거, 아니면 그 시대와 관련된 거 이런 걸 주고 그걸 바탕으로 문제를 푸는 그런 유형들입니다. 이런 것도 출제가 돼요. 자, 그리고 그런 앞에 있는 보기 유형을 대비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수업 교재 내에 이렇게 읽기 자료들을 쭉 줍니다. 그래서 참고 자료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거의 똑같이 이렇게 내세요. 왜냐면 이게 지금 교사용 지도서 또는 교사용 교과서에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학교 선생님들이 실제로 그거를 뭐 본인들이 치시면 너무 좋겠지만 그런 경우보다 이렇게 아예 발췌를 해서 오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미리 읽어보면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다 읽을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이번에는 문제 내용이 이제 적중한 것들을 보여드리는 건데요. 읽기 전 과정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출제가 됐어요. 물론 여기서 보기라고 하는 형태는 조금 다르지만, 그래서 여기 읽기 전에 한 생각으로 옳은 것은 해가지고 시험 직전 모의고사에 제가 출제를 했었는데 그게 그대로 출제가 됐습니다. 유형만 조금 다르게요. 자, 그리고 요거는 서술상의 특징을 비교하는 문제였는데 이것도 시험 직전 모의고사에서 풀었던 거 그대로 출제가 됐어요. 근데 이걸 왜 중요하냐면 시험 직전 모의고사는 전날 주는 거예요. 제가 시험 전날. 그러니까 시험 전날 풀어보고 그게 그대로 나오면 아무래도 기억에 좀 더 많이 남겠죠.
자, 그리고 요거는 직전 정리 자료입니다. 직전 정리 자료는 수업 시간에 저랑 같이 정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모의고사는 본인들이 이제 풀어보는 거예요. 제가 답지랑 같이 제공을 하거든요. 그래서 시험 직전 정리 자료에서 요렇게 요렇게 정리했던 것들이 선택지 요렇게 요렇게 출제가 됐다, 이런 거 보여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달밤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그 조건에 맞춰서 서술형으로 출제가 된 적이 있었어요. 그거를 이제 요렇게 어, 시험 직전 정리 자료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저 빈칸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다 뚫어놔요. 그리고 아이들이랑 수업을 하면서 넣을 수 있도록 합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물론 이걸 다 쓰면 너무 좋겠지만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서술형을 채점을 하실 때 기준이 그 핵심어가 들어가 있는지 아닌지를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중요한 내용들을 좀 구멍을 뚫어서 아이들하고 어, 수업을 진행을 하죠. 그리고 요거 직전 모의고사도 이렇게. 그래서 여기 정리 자료도 하고 직전 모의고사도 했었는데 저거를 이제 안 맞을 순 없겠죠. 자, 그리고 요것도 지금 사진 자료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요 내용이 있는데요. 요 내용을 여기다 쓰는 거였어요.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시험 직전 정리 자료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어, 적중률을 좀 높일 수 있게끔 제가 신경을 써서 다 제가 만들거든요. 뭐 누구 시키고 그런 거 아닙니다. 제가 신경 써서 만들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요것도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제가 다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일반적 뭐 인식 이런 것들도 그대로 출제가 됐었습니다. 요것도 형태가 지금 이렇게 보면 잘 모르시겠지만 요 내용을 여기다 그냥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이게 답이에요. 그리고 문법 영역도 이렇게 서술형으로 출제가 됩니다. 꽤 길어요. 그래서 서술형이 단순한 문제가 아니고 뭐 두 문제밖에 안 되니까 대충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걸 이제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교과서 내용을 잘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교사용 교과서 또는 교사용 지도서를 그대로 어, 드립니다. 학교에서 그냥 필기하는 것들도 중요하지만 사실 학교 필기 내용이랑 거의 똑같아요. 제가 비교를 해보면 그렇게 특별한 내용을 적어주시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학교에서 필기한 것들 다 받긴 받습니다. 받아서 따로 다 정리를 하긴 하는데요. 왼쪽에 있는 것들 제가 필기를 좀 놓쳤다고 하더라도 내용 다 들어갈 수 있게끔 제가 제공을 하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다 또 추가적으로 학교 필기 같은 거 제가 또 따로 정리해서 나중에 또 추가적으로 자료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석 교과서, 그다음에 학교 필기 정리 자료 같은 것들 제가 제공을 하고 있고, 아까 어휘 말씀드렸죠. 어휘 문제 꼭 한두 문제씩 나온다고요. 그래서 왼쪽에 이렇게 시험 범위 어휘 정리한 거. 요거는 테스트를 매번 또 보기도 해요. 어휘만 따로 보진 않지만 아까 그 오엑스나 빈칸 넣기 문제 같은 거에 어휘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게 똑같이 나온 적이 있어요. 제가 틀리게 만들어 놨는데 그거 틀리게 만들어 놓은 게 그대로 또 출제가 됐어서 애들이 와, 전화해가지고 선생님 대박이에요. 똑같이 나왔어요. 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런 거 좀 피부에 와닿을 수 있도록 계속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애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문법 중에서 고전 문법이에요. 근데 그 고전 문법을 사실 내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 장에 정리하기 좀 힘들어요. 제가 엄청 깨알 같은 <laughs> 글씨로 한 장에 정리할 수 있도록 네, 해서 나눠준 적이 있어요. 이게 다 에이포 용지에 들어가면 안 보여가지고 에이쓰리 용지로 <laughs> 뽑아가지고 컬러로 다 나눠줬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필요한 것들은 또 손필기로 해서 제공을 하기도 합니다. 거의 다 떠먹여주는 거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삼키면 되는데 가끔마다 뱉는 애들이 있어요. 태 이렇게. 그러니까 숙제를 내줬는데 안 해오고 뭐 테스트 보라고 재시험 보라 그랬는데 안 보고, 근데 그런 애들까지 제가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열심히 한다는 전제 하에 충분히 점수 나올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네. 네, 요거는 이제 읽기 자료 보여드린 건데요. 그 아까 보기 같은 거에 외적 준거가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거에 나올 수 있는 만한 내용들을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제공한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너무 많아서 <laughs> 제공된 교과서 분석 자료가 이렇게 실제 출제됐습니다 보여드리고요. 어차피 유인물로 다 나눠드렸으니까 집에 가서 한 번씩만 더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술형 문제 그대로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보여드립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것도 요 내용이 그대로 출제가 된 거예요. 여러 번 했습니다. 사실 이것보다 더 많아요. 더 많이 반복을 했는데 이렇게 문제가 정답이 같이 있는 내용을 언어라 형식으로 표현한 예술인데 요 내용을 그대로 쓰는 거였어요. 자, 그리고 요것도 문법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다른 학교에는 이렇게까지 안 나와요. 왜냐하면 교과서 안에 있는 내용이 아니에요. 그 바깥에 있는 프린트에 나올 만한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그럼 그런 것까지 이제 문제를 더 푼다는 거예요. 교과서 내용 문제뿐만이 아니라 그 바깥에 있는 내용까지 제가 문법 문제만 제가 몇만 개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서 어, 포-, 해, 어, 해당되는 것들, 그리고 출제 가능성이 높은 것들, 그런 것들 이제 풀게 합니다. 자, 매주 이제 교재가 어떻게 나가는지 보여드릴 건데요. 맨 왼쪽에 있는 거는 매일 가지고 다니는, 매주 가지고 다니는 책으로 되어 있는 교재. 여기에 이제 주석 교과서, 그 다음에 뭐 교사용 지도서에 관련된 내용들 다 들어가 있고, 기본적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있는 내용만으로는 이제 제가 이제 성에 안 차기 때문에 매주 이렇게 과제물이 나가게 돼요. 실제로 엄청 많을 때는 다섯 권까지 나가기도 하는데, 그 다섯 권이라고 하는 게 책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어차피 이게 그 복사기에서 찍혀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주 많은 경우에는 이백 문제 정도? 한 주에. <laughs> 근데 그걸 너무 많아요 하는 친구들도 있긴 한데 그걸 다 해오는 애들이 있어요. 그럼 다 해, 해오는 애들이 주로 이제 시험을 잘 보겠죠. 근데 매주 그렇게 나가는 건 아니고요. 초반에는 이제 내용을 좀 더 잘 숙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용 숙지 관련 차원에서 한 오십 문제에서 칠십 문제 정도 풀고, 그 뒤로는 이제 내용을 다 알기 때문에 사실 문제 푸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정도에는 뭐 백 문제, 이백 문제까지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매주, 어, 교재가 나가고요. 거기서 아까 그런 출제된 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쪽지 시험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매주 보는 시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수업한 거를 다음 주에 수업 시간 전에 와가지고 풀게 되는데요. 빈칸 넣기 아니면 오엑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순하게 이제 객관식으로 문제 풀어서 맞추는 거 아니다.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기준점에서 좀 모자르다 이러면은 집에 못 가요. <laughs> 그래서 재시험을 보게 되는데 그 재시험은 요 똑같은 시험지로 봐요. 대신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단순히 객관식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뭐 삼 번, 이 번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볼 수 있는 시험은 아니에요. 다 외워야지만 할 수 있는 시험이거든요. 그래서 다 맞아야 집에 갑니다. 근데 만약에 수업 시간 한 시간 정도 시간을 줬는데 못했다 그러면 이제 다음 뭐 오프라인이나 이런 클리닉 때 와가지고 다시 봐야겠죠. 안 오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와야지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답, 어, 그, 뭐냐, 그 쪽지 시험에 있는 게 어떻게 출제가 된지를 보여드린 건데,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예요. 어휘 요렇게 시험을 봤어요. A는 한 달이 좀 안 되는 기간을 뜻하는 말이다. 그게 이제 달포라는 거였는데 이게 X가 답이었어요. 그리고 한 달이 조금 넘는 기간이거든요, 실제로는. 근데 이게 실제 시험 문제예요. 제가 이거를 시험을 보고 얘가 그 다음에 시험 문제가 나온 거예요. 달포 한 달이 채 안 되는 기간, 제가 답입니다. 틀린 거 찾는 거니까요. 애들이 이제 근데 제가 사실 알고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낼 수도 있지 않을까 하고 하는 건데 어떻게 맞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시켜서 최대한 어, 좋은 점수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현대어 풀이. 이것도 어, 단순하게 단답형으로 내는 건 없지만 그래서 뭐 송미인곡, 뭐 아니면 상춘곡 이런 애들이 어려워하는 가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기본적으로 해석하는 것 자체가 어려워요. 그럼 그 해석하는 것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현대어 풀이를 한 삼 주를 봤어요, 이걸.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현대어로 풀이하시오 해가지고 각 일 점 총 육 점 여섯 개 쓰는 거였었거든요. 요런 문제에 어, 대비할 수 있도록 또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과제물 이행도 같은 것들 계속 문자로 보내드린데요. 맨 왼쪽에 있는 게 피드백 그 페이지예요. 한눈에 보실 수 있게끔 그냥 뭐 줄글로 보여드릴 수도 있겠지만 여기 뭐 진도 내용, 그리고 과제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테스트를 어떻게 봤는데 제가 이렇게 가려놨습니다. 몇 점 맞았다. 그리고 만약에 재시험을 봤으면 재시험 통과 후 귀가했다. 아니면 재시험 통과를 못했으면 다음에 다시 보내달라. 이런 내용까지 다 적어서 보내드리고요. 가끔 제가 과제 체크하고 싶은데 좀 알려주세요라고 하시는 부모님들 계셔서 맨 밑에다가 과제 몇 번 해야 되는 건지 그것까지도 다 정리해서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질문이 해결이 안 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질문은 무조건 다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오프라인 클리닉에 와서 질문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시간이 안 맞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근데 선생님 저 너무 내용이 많아가지고 톡으로는 다 못 보내겠어요 하시는 친구, 하는 친구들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따로 줌, 제가 일 년 결제 다 해놨거든요. 그래서 불러가지고 줌으로 저렇게 클리닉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톡으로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뭐 두 시, 세 시 상관없어요. 어차피 저 애 때문에 못 자기 때문에 <laughs> 세 시, 네 시 뭐 상관없이 계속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답을 다 해드립니다. 그래서 질문 못해서 뭐, 뭐 시험을 못 봤다 이런 얘기는 절대 안 나오도록 할 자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직전, 직전 정리 자료 어떻게 나가는지 궁금하실 텐데 왼쪽에 보시면은 시험 직전 최종 정리 자료라고 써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표나 아니면 빈칸 넣기나 이런 걸로 깔끔하게 최대한 그 내용 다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한 장으로 정리될 수 있게 제가 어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애들한테 다 나눠줘요. 마지막 날 미리 달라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게 저의 어떤 무기이기 때문에 미리 줄 수는 없어요. 시험 전날 마지막으로 정리할 수 있도록 주고요. 그다음에 최종 모의고사도 마지막에 한번 풀어볼 수 있도록 학교 시험 문제에 가장 어, 비슷하게 그렇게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최종 모의고사 저 정리자를 한 번씩만 정리하면 아마 시험에서는 좋은 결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제 수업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자, 수업은 십오 일에 개강이에요. 십오 일 정도 되면 한 이 주 정도 지나기 때문에 학교에서 어떻게 진도가 나갈지 대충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저랑 만약에 이제 소통할 수 있으면 제가 미리 알고 그 진도에 맞춰서 진행을 하도록 할 거고요. 저렇게 되면 이제 여섯 번 수업을 하고 직전 수업까지 일곱 번 수업이 진행이 되거든요. 여섯 번이 좀 모자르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 전에는 제가 다섯 번 수업한 적도 있어요. 근데 다섯 번 수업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그때도 전교 일 등 계속 나왔거든요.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얼마나 집중도 있게 공부하느냐가 사실 더 중요해요. 그래서 여섯 번, 너무 불안해 하시니까 제가 여섯 번으로 늘렸어요. 그래서 여섯 번 안 해도 제가 내용 한 세 번 반복할 수 있어요. 심하면 네 번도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지겨워할 때까지 반복해서 할 수 있으니까 여섯 번 정도 수업이 진행이 되고, 그리고 수업 시간은 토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아홉 시예요. 근데 이 시간을 좀 선호하는 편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어, 결정을 했고, 그다음에 오프라인은 제가 수요일로 일단은 잡아놨는데 어, 저 시간이 안 맞아서 다른 날 하고 싶다는 친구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거는 제가 수업할 때 아이랑 조금 이렇게 상의를 해서 한 주 정도는 좀 시간을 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시험 가까워 왔을 때는요. 그래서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오프라인 너무 시간 안 맞다고 하면요. 자, 요 오른쪽에는 제가 이제 내용 이렇게 조금 정리해 놨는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다음에 멘토링 있는 거 아시죠, 어머님들? 네, 그래서 그 멘토링 한 그 이번에 졸업하는 친구예요. 근데 그 친구가 제 수업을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쭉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카이스트 합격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 내용, 그 질문하면서 어, 좀 내용 들어보도록 할게요. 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랑 같이 멘토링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